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삼 뉴스 전현진입니다. 일월 셋째 주 삼삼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금산군의 대표적인 효자 소득 작목으로 자리잡은 깻잎의 지난해 연 매출이 사상 최고 액수인 육백삼십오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금산군 깻잎의 연매출은 지난 이천이십 년 육백구억 원 대비 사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금산군은 지난 이천십오 년 전국 엽채류 중 최초로 금산 추부 깻잎 특구에 지정돼 고품질 깻잎 생산 기반 강화와 깻잎 수출, 가공 등 지원에 나섰습니다. 또한 명품 깻잎 육성과 지하수 고갈 대처 방안 등을 위해 행정력을 투입했으며 깻잎 농가에서도 노동력 부족 등 어려운 상황 속에서 자발적인 품질 향상 노력을 해 글로벌 지에이피 인증과 깻잎 유통 다변화 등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앞으로도 금산군은 고품질 깻잎 생산, 농가 노동력 절감, 농가 소득 증대를 위한 행정 지원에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 금산군은 지난 칠 일 금산군청 상황실에서 생명의 고향 금산 자연을 담다 책자 발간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책자는 화수목회와 금산지역환경교육센터에서 제작에 참여해 관내 서식하는 이백구십여 종의 야생화, 조류, 곤충 등을 총망라했으며 전문 지식이 있는 군민들이 참여해 양질의 자료 확보와 동시에 예산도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금산군은 책자를 활용한 환경교육 활성화와 지역환경 홍보에도 만전을 기할 계획입니다. 금산군은 행정안전부의 이천이십일 년 데이터 기반 행정 행정실태점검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백이십육 개 기초자치단체를 비롯해 이백팔십팔 개 기관을 대상으로 실시된 이번 점검에서 금산군은 공동활용 데이터 등록과 분석 활용 사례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으며 추후 주민들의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공공서비스 제공을 위해 정책의 실효성을 높여나갈 예정입니다. 임인년 새해를 맞아 금산군 관내 각 기관 단체와 개인들의 기부 열풍이 훈훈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웃사랑 실천을 위해 따뜻한 손길을 베풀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맡겨주신 성금과 물품은 금산군 관내 어려운 이웃에게 소중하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Wonderful land, a faithful people. I'm giving you all this as one. I give you the best. I give you the best. I give you the best.